서울 금천구 출신의 최기상 의원입니다. 인권보호 수사 규칙
네.
위반에 대한 엄중한 책임이 필요하다는 말씀, 그리고 인권침해 사건에 대한 보고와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에 관하여 질의하겠습니다.
예.
총장님, 오늘 업무 현황 말씀해 주신 52면을 보시면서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인권보호 수사규칙이 법무부령으로 제정돼서 2019년 12월 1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
수사 과정에서 사건 관계인의 인권을 보호하고 적법 절차를 확립하기 위해 우리 검찰에서 큰 결단을 했다고 높이 평가합니다. 총장님께서 인사청문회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검찰의 사법통제와 인권보호 역할을 한층 강화하겠다.
예.
그리고 당시 질의응답 과정에서 인권보호 수사 규칙을 위반하면 당연히 감찰 사유도 되고 징계 사유도 된다고 하시면서 좀 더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예.
오늘 업무 현황 52면을 보면 4번에 인권보호 수사 규칙을 위반한 경우 감찰, 징계 등의 조치를 취할 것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규칙 위반 사실이 발견될 경우 원칙에 따라 엄정히 대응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인권보호 수사규칙 72조 3항에 보면 각급 검찰청의 장은 중요한 인권침해 사건을 수리하거나 처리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검찰총장에게 보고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총장님 취임하신 지 4개월여 되셨는데요.
네네.
각급 검찰청의 장으로부터 이런 보고 받으신 바 있으십니까?
아직 보고받은 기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없으십니까? 72조 1항에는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피의자 등 사건 관계인이 검사 등의 직무집행과 관련하여 이 규칙 위반이나 그 밖의 인권 침해에 관한 신고를 한 경우에는 해당 신고를 내사사건이나 진정사건으로 수리하여 처리한다.
예.
그래서 아마도 각급 검찰청에서는 이런 사건들을 처리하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렇게 수리해서 처리하고 있는 내역에 관해서는 어디 선까지 보고가 되는 겁니까? 총장님까지 보고가 됩니까? 아니면 뭐 대검 차장님이나 다른 분까지 보고가 되나요?
통상 총장에게 이제 보고가 된다라는 부분은 혐의가 어느 정도 좀 혐의가 인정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검찰이 수사를 하다 보니까 수사 관계자들, 민원인, 진정인들로부터 다수의 민원성 진정서 투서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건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자체적으로 처리하고요. 그중에 혐의가 인정되는 부분 정도만 보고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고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럼 각급 검찰청에서 그 총장에게 보고할 정도는 아니라고 한다면 아예 대검에는 보고가 안 된다는 말씀인가요?
네네. 네, 자체적으로 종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내사 사건이나 진정 사건을 수리해서 처리한 경우에 물론 대부분의 경우에는 총장님 말씀하신 대로 결론이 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은 적어도 총장님이나 대검 차장님께서 직접 챙겨주신다는 모습이 보여야만이 이 제도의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네네네. 예, 예.
아직 그런 고민은 없으십니까?
일선에 지금 인권보호관들이 이렇게 34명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인권보호관들이 좀 더 심도 있게 검토도 하고 보고도 할 것으로 또 보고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권보호관들이 대검에 있는 그러면 인권정책관인가요?
정책관, 예.
이쪽에는 보고를 합니까? 아니면은 인권정책관에게도 보고하지 않습니까?
인권정책관에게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보고를 합니다.
중요하지 않는 내용이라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신고가 돼서 처리하는 내용은 통계를 내시고 정기적으로 보고를 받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한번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인권보호 수사 규칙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일선에서 수사 기소할 때 충실히 지키기만 해도 국민의 인권보호에 충실하고 검찰의 신뢰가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측면에서는 이 인권보호 수사 규칙에 대해서 일선 검사들이나 수사관들이 충분히 숙지하게 교육을 보강하셔야 된다 생각도 들고요.
예,
또 한편에서는 대검찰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는데 여기에 특별하게 인권보호 수사 규칙에 대한 안내나 혹시 인권을 침해당했을 때 어떤 절차에 의해서 신고할 수 있다라는 소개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혹시 홈페이지에 크게 자세히 소개 좀 하시고 필요한 경우는 일선 검찰청별로도 홈페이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곳에도 널리 알리셔서 국민들께서도 인권 침해 당하지 않도록 절차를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한편에서는 우리 검사나 수사관들도 늘 그 부분을 경계하면서 일할 수 있게 조치를 취해 주신 게 어떨까 싶습니다만.
예, 유념하겠습니다.
예, 인권보호 수사 규칙의 준수에 관해서 방금 드린 말씀 유념해서 안내를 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총장님께 보고가 되지 않는 걸로 봐서는 특별하게 크게 현저하게 인권을 침해한 그런 결과가 없었다는 점이라고 한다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만, 혹여나 일선에 그런 부분이 은폐되거나 혹시 축소돼서 보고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걱정이 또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예. 저희들도 대검 차원에서 직접 대검에 접수되는 것도 있어서요. 그런 경우는 즉시 즉시 저희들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럼 말씀드린 교육 부분은 77조에 이런 조항도 있습니다. 물론 법무부 장관은 검사 및 수사 업무 종사자의 수사 절차상 인권보호 및 적법 절차 준수를 위해 적절한 교육을 실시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어서 이제 법무부 장관의 의무로 돼 있습니다만 총장님께서도 같이 협의를 좀 하셔서.
예, 예. 법무연수원 교육과정에 인권 관련 교육 과정을 지금 넣고 있고요. 거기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